자, 오늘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어, 수요일부터 오늘까지 어, 본문은 동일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어, 또 십팔 절까지, 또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우리가 교독하여 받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십칠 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이십오 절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십칠 절 함께요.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 오늘 새벽에는 설교 제목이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합니다. 오늘까지 삼 일 동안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을까? 그 첫 번째 이유는 정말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렸죠. 예수님을 따라는 가지만 멀찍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 반대로 룻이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아갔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그 말씀을 어제 새벽에 나누었고요. 이제 오늘 그 마지막, 왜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을까? 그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건성으로 듣는 태도가 얼마나 무서운 태도인가를 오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먼저 한번 볼게요. 삼십일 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이미 예고를 하셨어요. 너희들이 오늘 밤에 나를 부인할 거다. 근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 삼십삼 절에 볼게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너무 호언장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말씀의 시작도 밤이고 베드로가 부인한 것도 밤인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베드로가 부인한 사건 사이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사실은 이 대목을 잘 읽어보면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인간적으로 좀 서운할 말씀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도 내가 삼 년이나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아니 우리 제자들은 다 부인하고 도망갈 거라 그러시고, 아, 특별히 나를 지목하여 세 번이나 닭 울기 전에 이렇게 부인한다고 말씀을 하시니, 아, 좀 이렇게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정상적인 반응이라면 이렇게 해야 옳지요. 예수님, 정말 그렇습니까? 제가 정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죄를 짓는다고요? 그러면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해야 그렇게 부인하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가 죄 짓지 않도록 예수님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나와야 사실은 정상적인 반응이잖아요. 그랬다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돼. 정말 예수님이 기도할 사명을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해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의 반응을 보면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때 자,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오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근데 그때 보니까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호언장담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근거를 봐야 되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을 이렇게 마음에 두지 않았다는 그 결정적인 장면이 어디에 나오냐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사 절을 볼게요. 칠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죠. 그가 저주하여 맹세하여 이르되, 그 마태복음에는 베드로가 저주까지 했다고 나와요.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닭이 울었다라고 하는 거는 요한복음에도 나왔죠. 자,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자마자 세 번째는 저주까지 했다 그랬어요. 그러자마자 닭이 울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닭이 울은 거를 어, 보면 요때가 새벽녘이지 않았을까. 우리도 새벽에 이제 닭이 우니까. 근데 뭐 새벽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이 너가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시간적으로 보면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어지는 칠십오 절에 베드로의 반응을 잘 보세요. 칠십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어떻게 됐다고요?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뭘 의미하냐면 베드로는 세 번 부인했을 때까지만 해도 어, 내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네 라는 것을 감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세 번 부인한 다음에 내가 세 번 부인한 것을 깨달은 게 아니라 언제 깨달았다고요? 닭이 울었을 때. 그러니까 베드로는요, 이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불과 몇 시간도 안 지났는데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요 부인 사건 이전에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 이야기가 나와요. 그때 예수님이 그 기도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다음에 특히 베드로를 주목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사십일 절 한번 볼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뭐하라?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그런데 이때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약점을 가진 성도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들어야 될 때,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은 것도 물론이거니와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겁니다. 그렇다면 왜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진지하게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받지 않았을까? 실은 베드로는요, 예수님 말씀보다 자신을 더 믿었던 거예요. 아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니, 예수님 좀 섭섭하네요. 제가 누군데요? 이 열두 제자 중에 제가 수제자 아닙니까? 아니, 제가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한다고, 아, 예수님 정말 저를 모르셔도 정말 모르시네요. 저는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아, 저 죽는 것이 무섭다고 예수님 부인할 사람 아닙니다. 베드로는요, 속으로 진짜 이렇게 말하고도 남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뭘 몰랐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겁이 많은 사람인지, 얼마나 시험에 들기 쉬운 사람인지를 몰랐던 거예요. 베드로가 몰라도 너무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를 질그릇이라고 말하죠. 자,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우리는 이 보배를, 보배는 예수님입니다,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가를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질그릇 같은 존재. 질그릇은요, 땅바닥에 떨어지면 다 깨져요. 깨어지기 쉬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 나는 그럴 사람 아닙니다. 나는 깨질 사람 아닙니다. 아, 나는 이조백자 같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는 진짜 교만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의 전형적인 특징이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지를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경의 경고를 진지하게 받지를 않는 거예요. 아유, 설마 그런 일이 나한테 있겠어. 그러면서 이런 말씀은 저 다른 사람들이나 들어야 돼. 그러니까 말씀을 받을 때 진지하게 듣고 울며 가슴을 치며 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이고, 저 사람은 참 문제를 이렇게 많이 져가지고 맨날 저렇게 울어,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 그죠?
그리고 얼마나 자기 자신이 강팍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새벽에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또 설교를 들을 때 얼마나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넘어지고 나서야 어휴, 그때 나를 향한 말씀이었는데 베드로처럼 그렇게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하는 사람은 아닌지. 성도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제가 이런저런 권면의 말씀을 드릴 때 어떤 성도님은 이렇게 반응하시더라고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넘어질 사람 아닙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목사가 이렇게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좀 불쾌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목사님이 나를 수준을 진짜 너무 낮게 보시네. 아, 뭐 그런 권면을 나한테 하시나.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런 권면을 드릴 때는 그 성도님을 무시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깨어지기 쉬운 존재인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권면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똑같은 권면을 드려도 어떤 분은요, 그 권면을 마음에 깊게 새기고 신중하게 듣는 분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목사님, 제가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정말 생각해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제가 정말 깨어지기 쉬운 존재인 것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제가 또 교만에 무너질 뻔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렇게 말씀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또 조심하려고 했던 그분은 좀처럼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백 번 양보해서 목사의 말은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우리가 생명으로 받아야 돼요. 한 말씀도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말씀은 내 경험, 내 자존심, 내 형편, 내 생각에 맞지 않는 말씀이 주어질 때도 있어요. 근데 외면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신년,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우리가 그 돌에 새긴 말씀을 하나씩 다 받았지 않습니까? 그 말씀 기억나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분은 아유 뭐 이런 말씀을 내가 뽑았나, 아유 나는 이 정도 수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니까요. 그러나 어떤 분은 아, 이 말씀을 받자마자 올 한 해 이런 일이 내게도 있을 수 있겠구나, 오히려 역으로 그래서 내가 더욱 조심하고 이 말씀을 늘 기억하며 살아야지. 똑같은 말씀을 받아도 받아들이는 판단이 다르단 말입니다. 그런데 내 경험, 내 어떤 형편, 내 생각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귀뚱으로 들어요. 그러면 반드시 베드로처럼 무너져요. 시험에 듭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어, 십일 절, 아, 그 전에 우리 시편 말씀을 한번 볼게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우리가 항상 이렇게 고백을 해야 돼요. 자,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말씀보다 내 경험, 내 판단, 내 감정을 내세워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말씀보다 앞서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어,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뭐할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이 이번 한 주간 베드로의 예수님 부인 사건을 삼 일 동안 읽게 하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 말씀을 듣고 배우라는 거예요. 타산지석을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수요일날 그 얘기를 드렸거든요. 베드로의 이야기가 베드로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내가 입술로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저주하여 맹세한 건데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우리가 그렇게는 죄를 짓지 않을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죠? 삶의 모습을 보면 진짜 예수님 부인하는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 세 가지 배웠잖아요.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해야 되고, 예수님 따라가는 거를 절대로 멀찍이 따라가면 안 돼요. 룻처럼 붙쫓아 따라가야 돼요. 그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호언장담하면 안 됩니다. 아유, 목사님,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나는 그런 믿음 아니에요. 나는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라고 이 베드로가 가졌던, 어쩌면 이거는 교만이에요. 그지요? 겸손하게 예수님 그런 말씀을 주셨을 때 왜 그러셨을까? 예수님, 제가 정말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고요? 그러면 엎드려야죠. 들어야지요. 여러분, 사실은 자신감으로 충만한 사람은 정말 교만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이렇게 고백했죠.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어떻게 한다 그랬죠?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왜 바울이 달려간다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걸어가면 눈에 들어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도 보이고 사람도 보이고 돈도 보이고. 왜 바울이 내가 그 잡힌 바 된 그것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표현했을까요? 옆을 안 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 미터 달리기 하는 사람 선수들 잘 보세요. 숨도 안 쉬어요. 그 십 초 동안. 숨 쉬는 것도 아까워서 그게 방해가 될까 봐 전속력으로 달리잖아요. 왜 바울이 달려갑니까? 의지예요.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 보겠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요한복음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에서 끝나죠. 그러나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에서는요, 부인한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공통적으로 나오는 그 장면이 있어요. 새벽 닭이 울었을 때 베드로가 통곡하는 장면을 이야기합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 말씀을 볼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에 베드로가, 이름이 생략되어 있지만 밖에 나가서 어떻게 했다고요? 심히 통곡하니라. 여기 심히라고 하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너무너무 쓰라리게, 비통하게. 그러니까 지금 뭘 말하는 거냐면 베드로의 회개죠. 회개. 예수님 정말 잘못했어요. 아마 이때 통곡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다른 사람이 이 소리를 들어도 이제는 상관없어요. 아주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내가 왜 그랬는지 회개했다는 거잖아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베드로의 이야기가 얼마든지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음이 깨달아지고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제 마음이. 베드로는 베드로처럼 우리가 입으로 그렇게 예수님 부인하지 않는다고 해도 내가 예수님 정말 믿지 않는 사람처럼 내가 살아가는 그 나의 모습 때문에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만 말씀이 끝났으면 그래, 베드로도 연약했고 나도 연약했으니까 이렇게 끝나고 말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 공관복음서 말씀을, 이 베드로 사건을 쭉 읽다가 어떤 말씀이 제 눈에 확 들어왔냐면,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볼게요. 그렇게 통곡하는 그 통곡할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이미 어떤 말씀을 베드로에게 주셨냐면, 자, 삼십이 절 한번 볼게요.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돌이킨 후에 굳게 하라. 이 말씀이 무슨 말일까요? 베드로야, 나는 안다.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거야. 그러나 나는 이미 너를 용서해. 베드로야, 꼭 기억해야 돼. 너가 나를 부인하고 심히 통곡했을 때 너 유다처럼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 너 돌이켜야 돼. 무슨 말이에요? 회개하면 나는 너를 용서할 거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마음으로 받으셔야 돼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넘어질 수 있어요. 우리의 행동이 마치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그렇게 우리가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나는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어. 너 돌이킨 후에 너의 형제를 굳게 해야 돼. 형제를 굳게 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저는요, 진짜 나쁜 놈이에요. 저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저주하여 맹세하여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다시 얼굴 들고 살 수 있는 거는요, 예수님이 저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낙심하지 마세요. 형제를 굳게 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형제를 일으켜 세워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 이야기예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그런 우리를 다시 귀하게 사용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우리를 용서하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베드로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렇구나, 내가 이 세 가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원인을 역으로 이용하면 되잖아요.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고 예수님을 붙쫓아 쫓아가고 예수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늘 진지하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 심비에 새기는 말씀이 된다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을 붙잡으면 돼요. 그리고 설령 내가 넘어졌다 하더라도 나를 위해 기도하실 예수님, 성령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랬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성령님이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맞아. 이미 용서를 먼저 준비하신 그 예수님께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면 우리 예수님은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다시 쓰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감사가 되는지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고 우리가 월요일부터는 한 주간 우리 고난주간 예수님의 보혈을 정말 우리가 묵상하고 그 보혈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그런 시간으로 한 주간을 달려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미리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사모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기도 제목을 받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내 안에 있는 모든 교만이 꺾어지게 하옵소서. 내가 다 알아요. 내가 다 알아요. 이 말은 어쩌면 교만이에요. 그렇습니까? 제가 뭘 들어야 됩니까? 무엇을 순종해야 됩니까? 두 번째, 베드로가 부인했던 이유들이 역으로 내가 예수님을 붙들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전화위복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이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시면 돼요. 주님, 베드로의 이야기가 저의 이야기였군요. 주님, 제가 베드로입니다. 그렇게 이제 나중에 베드로가 초대교회 초대 감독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그 로마에서는 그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여기고 있거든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얼마든지 우리도 베드로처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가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